정포도입니다. 자, 오늘은 이 박스를 언박싱 해볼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은, 자, New 더블유에스 삼백이십 화이트, 화이트로 된 현대오피스의 제본기를 뜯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실까요? 짠! 이걸로 뜯어볼게요. 자, 이 박스 안에는 어, 정체불명의 완충제가 들어있고요. 안녕. 자, 다음. 어, 얘는 뭘까요? 제품들 다 나와있네요. 음. 애들 일단 지금 빠이빠이. 자, 다음. 얘가 뭐냐면, 얘가 뭐죠? 제품 표지인가봐요. 지금 완전 노란색인데 지금 화면에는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 레자크 베이시색 이십 매라고 적혀있어요. 네, 놔두고요. 자, 다음. 음? 얘는 뭐죠? 완충제. 자, 다음. 오, 생각보다 묵직하네요. 어, 아. 으아. 네. 어, 오, 링이 생각보다 작네? 자, 이렇게 있는데 링이 이렇게 주는데 생각보다 작아요. 요 정도 크기고요. 제 손 이거 검지에 한 마디 정도 크기예요. 그리고 와! 얘를 소개하기 전에 이거, 이게 뭐냐면은 현대오피스 와이어링 탈착기거든요. 단면으로 하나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격적인 제품 더블유에스 삼백이십이 나옵니다. 자, 얘를 열어볼게요. 안 열리는데? 아, 됐다. 됐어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얘가 어, 안 빠지는데? 잠시만요. 잠깐, 이렇게 빼야겠다. 지금 이렇게 빼야 될 것 같아요. 아, 빼볼게요.
응? 오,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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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짜자잔. 박스야, 좀 뒤로 가줄래? 네, 제품 보증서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는 적어놔야 돼요. 이건 나중에 제가 적도록 하고요. 자, 제품 한번 볼게요. 아, 예. 박스에 좀 빠져달라고. 자, 자, 박스는 저로 가세요. 자, 얘를 이렇게 빼면은 옆에 게 빠집니다. 얘는 그냥 쓰레기고요. 그리고 이 같은 경우가 제품인데, 오이, 얘는 뭐죠? 아예 손잡이인가 보다. 이렇게 내리는 거 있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 꽤 묵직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얘가 나와야 되는데, 어, 봉지 여는 부분이 어디죠? 아, 여기구나. 얘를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면, 오, 깔끔합니다. 얘를 들어. 생각보다 좀 무겁습니다. 봉지. 어. 자, 기본품이 나왔어요. 짜잔. 여기 천공 마진 조정할 수, 어떻게 조정하는 거지? 응? 응? 이거 어떻게 조정하시는지 아는, 아시는 분? 있나요? 응? 빠지는 거, 오! 그리고 이렇게 하고, 네, 빨간색이 끝이고요. 더 뽑아서 이렇게 세 단계까지 됩니다. 여기 이렇게 세 단계 되고요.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돌리는 것 같은데, 오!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에이포를 기본적으로 쓸 거기 때문에 에이포에 맞추겠습니다. 에이포에 맞추고 돌려. 푸는 방, 푸는 방향 조금 헷갈리네요.
다시 하고, 요거 스펙을 한번 보자면 삼 대 일 와이어링, 백사십 최대 제본, 에이포 이하 제본 이렇게 적혀있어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있는데 얘를 이거는 링 그거를 조정하는 거고요. 링 아니고 이게 구멍 뚫을 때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제대로 안 뚫리고요. 펀치까지 오셔야 돼요. 얘는 뭐지? 손잡이구나. 그러면 손잡이를 한번 달아보기 전에 이게 손잡이 끼는 부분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를 푸는 건가? 아예 풀린다. 여기다가 하는 것 같고요. 이 밑에 부분 한번 볼까요? 밑에 부분 궁금한데 들릴지 모르겠어요. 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아, 그거 안 보여드렸다. 파지함하고 뒤에 걸이가 하나 있거든요. 어우, 무거워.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글씨를 제대로 봤을 때 오른쪽에 편에 손잡이 있는 편에 보시면 이렇게 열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뽑으면 파지함이 나옵니다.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어요. 자, 얘를 닫고, 자, 그리고 얘를 풀어서 언제까지 풀어야 되는 거야? 잠시만요. 안 풀리는데? 아, 됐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남겨뒀던 이 손잡이 이 부분을, 어우, 카메라가, 이 부분을 이렇게나 이렇게 끼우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얘가 이렇게 되게 끼우셔야 될걸요? 네, 아마도 그럴 거예요. 일단 이렇게인가? 응? 뭐 잠그는 거 어떻게 하죠? 아, 됐다. 이렇게 쪼아주면 내려볼까요? 오! 저 앞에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기 내려가요, 이렇게. 요거를 우리 링 몇이죠?
음, 어딨니? 어, 여기 적혀 있네요. 자, 칠 점 구 밀리미터, 칠 점 구 밀리미터에 맞춥니다. 칠 점, 응? 응? 칠 점 구가 아닌가? 칠 점 구가 없는데요? 삼십사 홀 삼 대 일? 응? 칠 점, 아, 칠 점 구가 없는데? 응? 잠시만요. 설명서 좀 보고 올게요. 음, 와이어링. 응. 우리 거 칠 점 구였죠? 없는데? 응. 링 규격. 응? 제일 가까운 걸로 하면 되는 건가요? 이렇게. 아, 요 정도만 내려가구나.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오, 그래서 요걸로 해놓으라는 거구나. 끝까지 나옵니다, 그러면. 그리고 얘, 얘는 여기 용지를 끼우고 여기다가 이 와이어링을 넣고 압착을 이렇게 여기서 맞춰가지고 이렇게 압착을 하는 거야. 쭉 해서 압착을 꽉 하고 올라오거든요. 네, 이렇게 꾹 압착을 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게 링 규격을 이렇게 하면은 너무 조금밖에 안 들어가고요. 지금 우리 칠 점 구죠? 여기 육 점 사에 맞추면은요, 얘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링이 부셔지나 봐요. 그래서 이 기능이 있는 것 같고, 요거는 그렇게 할 때 받침대 왜 빠지나요? 오, 받침대 빠집니다. 받침대 빠져요. 빠지고요. 근데 이거 헐렁해줄 수 있어서 빼진 않겠습니다.
끼우기도 만만치 않네요. 네, 여기 뒤에 봅시다. 자, 요 뒤에 보면 약간 걸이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여기다가 이거 링을 걸고 종이 걸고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빼서 가져와요. 가져와서 여기다가 제본을 하는 건가 봐요. 네, 그런 것 같고요. 오, 화면이 자꾸 돌아가네요. 여기다가 제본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종이 하나 뚫어볼까요? 이면지 어딨지? 으아! 이면지를 제가 모아놨거든요. 응? 요건가? 어. 이면지라서 조금 구겨졌는데 한번 해볼게요. 에이포 딱 이렇게 맞추고 펀치가 이렇게 꾹 하고 하면은 오! 이렇게 뚫렸어요. 그럼 천공 마진을 한번 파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어우, 왜 안 뽑혀? 안 뽑혀 왜? 응. 자, 됐거든요. 자, 반대쪽에 한번 해볼게요. 넣고 펀치 꾹. 오, 차이 보이시나요? 차이가 나요. 간격이 차이가 나죠? 음, 그 다음에 이게 음, 요게 테스트 종이 같은 게 있고 여기 기름이 조금 묻어나온대요. 그런데 타지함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아주 뚫었던 흔적이죠. 그리고 얘 다 안 빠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다시 해볼게요. 뚫으면 다 나왔을 것 같아요. 응? 별 차이가 없네? 그냥 잘 나오나 봐요. 음, 신기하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끝내고 여기서 요거 링 하는 거는 제가 다음에 게시물로 하나 올리도록 해볼게요. 이거 또 빠지네. 네, 요 거치대는 절대 빼지 마시고요. 어, 됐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뭔 소리지?